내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기 전에 깊게 숨을 쉬고 당신의 영혼이 듣게 하세요. 이것은 바로 당신을 위한 순간입니다. 당신의 고통과 하나님의 희망이 만나는 시간이죠. 당신은 길을 찾기 위해 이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한지 알고 계십니까? 이제 막 그 산기슭에 서 있는 당신을 상상해 보세요. 태양이 막 떠오르고 오르기로 결심한 그 생각만으로 다리가 풀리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주의 깊게 보면 위로 향한 발자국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무작위가 아니며 혼란스럽지도 않습니다. 그것들은 고정되고 확실하고 깊이 땅에 찍혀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강하게 그 모든 걸 걸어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보다 먼저 그 길을 걸었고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121장이 우리에게 주는 모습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시적인 격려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남겨주신 발자국입니다. 그것은 평화로 이끄는 지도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르기도 전에 도움과 증거를 담고 있습니다. 시편 121장 1절 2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향하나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즉, 하루를 시작할 때 당신은 혼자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준비된 힘과 미리 배열된 도움, 당신에게 이미 선포된 평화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시편 121의 깊이를 탐구하며 아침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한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이 기도를 통해 축복을 받을 준비를 하세요. 이제 진정한 도움의 출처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세상은 많은 종류의 도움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모든 도움이 진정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도움은 조건이 따릅니다. 어떤 도움은 너무 늦게 도착합니다. 어떤 도움은 지원처럼 보이지만 두려움으로 더 깊이 끌어당깁니다. 여러분, 임시적인 위안과 영원한 확신은 다릅니다. 시편 121은 그저 공손한 격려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위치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하는 도움은 문제들이 시작될 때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체의 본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구절은 내 도움이 올지도 모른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 도움이 하나님께서 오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현재적이고 즉각적이며 개인적입니다. 우리는 전통적으로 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덕을 만든 분을 알아서 눈을 들어 올립니다. 그 언덕이 위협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은 우리의 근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근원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20장 7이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사람들에게서의 도움은 한계가 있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조언자조차도 잘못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의 도움이 될 때 당신은 빌린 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결코 졸지 않는 분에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삶이 흔들릴 때 한 번도 눈을 깜빡이지 않으십니다. 그의 도움은 지연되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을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하루를 알 수 없는 무게에 짓눌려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청구서가 어떻게 지불될지 모릅니다. 진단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관계가 어떻게 회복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시편은 당신이 아는 것에 대해 기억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도움의 출처가 누구인지 압니다. 당신의 슬픔을 손안에 쥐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눈을 뜨기 전부터 주님은 이미 일하고 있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시작될 때 당신은 패닉, 당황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선언하며 권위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당신의 도움의 출처를 아는 것에는 숨겨진 힘이 있습니다. 그 출처가 신성할 때 당신의 반응이 대담해집니다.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움에 따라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신감을 가지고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도움은 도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도움이 이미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계절적이지 않습니다. 상황의 결과에 묶여 있지 않습니다. 그의 약속에 묶여 있습니다. 시편 46절 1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매우 적시에 만나는 도움이라고 말씀합니다. 당신이 일어나서 주님 제가 필요합니다라고 말할 때 결정적입니다. 이는 단순히 공중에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결코 잠들지 않는 진리를 활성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지켜보시고 보호하시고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121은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적극적인 확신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을 절망에서 신뢰로 전환시킵니다. 당신은 멀리 있는 하나님을 쫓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가까이 있는 하나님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21이 어떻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순례자가 손에 지닌 지도가 될 수 있는지를 심도 깊은 방식으로 탐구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과 기쁨을 발견합니다. 시편 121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의 확실한 출처이심을 상기시켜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도움과 보호를 기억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언제든지 다양한 유형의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건강 문제, 재정적 곤란, 심리적 스트레스, 관계의 어려움 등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종종 우리를 지치게 하고 어렵게 라고 말씀합니다.
그라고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그분께 의지하고 온전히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믿고 뒤섞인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두려움과 걱정을 넘어서는 길이 된다는 점입니다. 시편 121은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너를 지키신다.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길은 언제나 존주한 것입니다. 20. 슬픔 속에 잠들게 하지 마세요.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을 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함을 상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호하심과 동시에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는 신뢰를 가질 수 있게 하십니다. 무지개로 가득 찬 하늘처럼 그분은 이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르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닥친 상황이 무겁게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그분의 약속을 느끼고 나아가야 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여럿을 위해 아끼지 마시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기도하게끔 하시는 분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궁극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랜 겨울 동시에 우리는 새 생명을 얻어 할 수 있는 봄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과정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구원의 행위를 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6:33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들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 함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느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 참고하라는 약속입니다. 그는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들입니다. 그래서 한아침에도 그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 벗어나 슬픔이 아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침을 통해 하나님을 평가하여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아침을 밝힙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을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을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시편 121장 8일 보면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분명한 약속입니다. 당신의 출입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도록 보장되는 것은 큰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디로 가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항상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장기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영원까지 모든 면에서 당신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의 늘어진 마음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이 일어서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깊은 사랑으로 우리는 더 나은 빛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미 보시고 알고 계신 그 길을 믿고 모든 길에 대해 신뢰를 두십시오. 지금은 격려하는 기도를 드릴 때입니다. 그러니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시다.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의 필요를 고백합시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고 저의 삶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당신은 저의 길을 인도해 주님의 선하심과 은혜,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제가 당신 앞에 머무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 제 마음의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사랑과 경외의 마음으로 당신께 기도합니다. 당신은 항상 우리의 곁에 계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저는 당신께서 나의 필요를 아시고 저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이 순간 누군가가 깊은 절망 속에 헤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저 멀리 물들어가고 있는 세상 속에 고립된 듯한 기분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슬픔이 가득한 당신의 자녀들에게 위로의 손길을 뻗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깊은 어둠 속에서 빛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에 따라 우리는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시편 121장 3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너의 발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키심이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여정 속에서 저의 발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기를 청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을 맞이합니다. 그러한 순간들이 찾아올 때 저를 향한 당신의 강한 손이 저를 붙잡 지금 이 순간 주님, 이곳에서 저와 함께 하고 계신 분을 바라봅니다. 그분이 바로 당신이십니다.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당신이 제 마음속의 불안과 두려움을 알고 계시며 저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제 곁에 있는 그 평화와 위안을 느끼며 제 안의 불안함이 주님과 함께하는 순간 사라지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손길로 저를 치유하시고 마음의 평화로 저를 채워주세요. 우리는 이 여정에서 종종 고독을 느끼고 삶이 주는 무게에 눌려서 주저앉고 싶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님이 제 곁에 계시고 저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사랑하는 아버지, 저의 소망을 주님께 아뢰놓습니다.
주님은 저의 도움의 근원이요, 어떠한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저를 지켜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두려움과 불안을 당신에게 맡기며 언제든지 제 필요를 아시는 당신의 품에 엎드리길 원합니다. 그저 단순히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당신과의 교제가 깊어질수록 제가 평안을 얻고 그 사랑의 힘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이제 제 영혼이 당신께 고백합니다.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당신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제게는 힘이 됩니다. 힘들고 지쳤던 순간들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당신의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날들이 오기를 반드시 믿으며 매일매일 당신을 향한 믿음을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오늘 이 기도를 통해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을 크고 놀랍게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나 당신의 손에서 힘을 얻고 낙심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기적인 기도가 아닌 우리 모두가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초점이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눈 이 시간 동안 당신의 알고 싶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기도와 영상에서도 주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이 이 채널에 구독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 함께 믿음의 가족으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당신의 이야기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연결될지 기대합니다. 매일의 기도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주님의 존재를 전할 것입니다. 더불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매일의 여정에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곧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지금 어떤 상황을 겪고 있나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도 제목이 있나요? 당신의 목소리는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한다면 당신의 여정을 진정으로 축복할 수 있는 것을 준비해 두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것을 PILAR 방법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한 5가지 기둥입니다. 그 안에서 저는 제 영적 삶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성경적 기초와 실제적인 단계들을 나눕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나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라고 속삭이고 있다면 첫 번째 고정 댓글에서 모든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이 주님과의 동행을 강화하는 소중한 도구가 되길 바랍니다.